거의 김정우 선수와의 대결은 반 포기했다.
예, 뭐 항상 그런 얘기를 했었죠. 뭐 조지명식에서도 김정우 선수는 정말 대단한 선수로 여겨지고 막 기피하고 싶은 그런 선수로 여겨졌었는데 지속적으로 광속 탈락을 했다라는 점, 그 부분은 정말 아쉽습니다.
그렇죠. 이번 시즌에 임하는 각오가 좀 남다른 김정우 선수거든요.
네.
최정상급의 그 커리어를 갖고 있는 선수가 김정우 아닙니까?
ASL 누적 상금이 2위입니다. 그 정도로 이제 김정우 선수가 ASL 안에서 좋은 성적을 거둘 때도 있었는데 최근에 어떤 성적 자체가 ASL 안에서 좋지 못하다 보니까 본인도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을 것 같은데 이번 시즌 같은 경우는
네. 그렇죠.
광고 좀 올려달라고?
리마스터로 이루어지는 최초의 대회고 역대 최고의 규모로 펼쳐지는 대회이니만큼
네.
광고 왜 불편한 것도 없잖아.
김정우 선수 입장에서는 최선을 다해서 이전의 어떤 실수를 반복하지 않아야겠다 생각을 하겠죠.
그냥
그렇죠. 이에 맞서는 상대 김기훈 선수를 만나보겠습니다. 자, 이 선수 마음을 비우니까 예선 뚫었습니다. 누적 상금은 15만 원이죠. 3천만 원과 격차가 엄청납니다.
예, 뭐 꿀주먹으로 불리우는 김기훈 선수 지난 시즌에 이어서 다시 한번 또 이 예선을 통과했는데 그 예선 통과하는 것 자체도 굉장히 힘든 일이거든요.
네. 와.
예, 그 어려운 그 예선을 뚫고 다시 한번 도전하는 김기훈 선수.
그렇죠. 예. 네.
뭐 앞으로의 그 진로, 뭐 지금 현재 뭐 아프리카 BJ 활동을 하는 것도 아니고 앞으로의 그 계획이 없긴 합니다만, 자, 이번 시즌에 좀 승리하는 멋진 모습을 좀 보여주면서 자신의 미래까지도 좋은 결정을 할 수 있는 김기훈 선수가 됐으면 좋겠네요.
그렇죠. 네. 이 누적사 상금을 하루에 지금 다 쓰면서 이제 새롭게 다시 시작하는 김기훈 선수거든요.
네.
김정우 선수와 200배 차입니다. 누적 상금.
그렇습니다. 뭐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제 김정우 선수 쪽으로 무게추가 기울은 것은 사실입니다만 워낙 변수가 많은 24강이다 보니 김기훈 선수에 대한 기대감도 갖지 않을 수가 없는 상황이고요.
뭐야, 머리숱 왜 이렇게 빠졌지, 기훈이 형? 고생하나 요새?
부산 예선을 통과를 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나서 통과한 이후에 저희가 인터뷰를 했을 때 김기훈 선수에게 느껴지는 그런 감격스러운 감정들이 있었습니다.
그렇죠. 네.
예, 그런 어떤 감정들을 계속 누릴 수 있도록 연습을 본인 입으로는 잘 안 했다고 하지만 열심히 해갖고 왔으리라 믿습니다.
그렇죠. 그 공포의 핵주먹 박수범 선수, 예전에 같은 팀에 있었던 선수를 떨구면서 올라왔거든요.
예, 좀 약해 보이는 척, 좀 그냥 편안하게 경기를 하려는 척 하는 걸 수도 있는 거거든요.
네. 그 사이에 경기 준비 끝났어요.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 첫 번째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Fight! KT Giga Internet ASL Season 4.
야, 나 얘가 이러왜. <laughs> 마피아면 손목 비틀어서 부적배 시켜준대.
경기 시작됐습니다. 시작 전 채팅방에서 마피아면은 손을 부러뜨린다는 이야기를 하면서 경기를 이어나가고 있는 김정우
예.
매체 왜?
선수예요. 김정우 선수 이번 시즌의 최정상의 자리를 꿰차기 위해서 지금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어?
네.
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
예, 먼저 그 김정우 선수가 마패를 예고를 했고, 김기훈 선수가 그런 짓을 했을 때 손목을 가만두지 않겠다라고 좀 과격하게 얘기를 했는데, 김기훈 선수도 좀 여러 팀에서 좀 선수 생활을 했던 선수인 만큼 오늘 출전하는 선수들과의 그 친분이 좀 깊어요.
예. 그렇죠. 네. 그렇죠. 그래서 이 친밀함, 그리고 선수의 그 스타일을 좀 완벽하게 분석해가지고 나와서 이번 경기에서 큰 사고를 칠 수 있는 그 가능성 있는 선수가 김기훈이에요.
그렇습니다. 온라인상에서 이제 골드러시에서 선수들이 경기를 펼쳤을 때 성적을 살펴보면은 저그가 이제 전체 승률이 한 51% 정도 되고 프로토스 상대로는 62% 정도, 예, 높은 승률을 지금은 보여주고 있고요. 프로토스 같은 경우는 저그 상대로 이제 온라인상에서 한 80게임 정도가 이루어졌는데 승률이 37% 정도 좀 낮은 승률을 보여주고 있는 맵입니다.
네.
예, 아무래도 조금은 딱딱한 종족이라고 할 수 있는 프로토스다 보니까 그런 또 해법을 찾는 데 시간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여기가 어때요? 요 위치.
그렇죠. 시즌 초반이고 spawning pool 올리고 있는 김정우 선수입니다.
네, 뭔가 이제 원래 이제
예.
오, 딱 좋네.
온라인상에서나 뭐 이 대회상에서나 성적이 안 좋은 쪽은 무언가 하나를 기습적인 걸 시도할 가능성도 굉장히 많다고 봐야 되거든요.
본진 게이트?
예, 그런 모든 것들을 좀 대비할 수 있는 상태의 마음가짐으로 지금은 김정우 선수는 플레이할 것 같고요. 아무래도 이제 운영면으로 넘어갔을 때 자신이 조금 더 낫다. 상대가 뭐 최고의 프로토스니 뭐니 뭐니 이런 이야기를 던지긴 했습니다만은 일단은 운영면으로 갔을 땐 내가 더 낫다라는 생각을 분명히 가지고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예, 오프 시작을 했고 probe로 지금은 확인할 수 있게 되겠네요.
네.
예.
들어가서
자, 앞마당 쪽에 건물을 지어주면서 더블 넥서스를 고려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마치 그 아웃사이더에서 이 안쪽에다가 확장을 하는 것처럼, 예, 지금 게이트웨이를 안에 지었거든요.
네. 자, 추가 hatchery 좀 펼쳤고 probe 하나 찔러 넣으면서 지금 확인하고 있는 김기훈 선수예요.
그냥 5시에 놓자.
네.
5시에 뭐 별것도 없는데, 그치?
probe가 나타난 궤적 자체를 좀 따라가 봐야 되거든요.
업글 제가 실시간 피드백 알려드리겠습니다.
예, 분명히 그냥 내려올 가능성도 분명히 있지만 그렇지 않을 가능성도 있는 거이기 때문에 예, 최대한 기습적인 전략에 당하지 않겠다라는 마인드로 지금은 상대방의 probe가 나타난 지점까지 훑어보고 예, 드론이 일을 하러 갔죠.
네. 저글링 나왔고 추가 hatchery 펼치는 타이밍까지 확인했습니다. zealot 하나 내려오는 거 보죠.
예.
네.
확실히 좀 필살기성 그런 플레이를 좀 고려하고 있는 것 같고, 그런 부분들을 좀 애초에 차단하기 위해서 가난한 시작과 드론 정찰까지 확실히 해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One gate, 오.
네.
네.
무난하게만 운영적으로 넘어갔을 때 내가 분명히 괴롭힐 수 있을 만한 요소가 많다.
태경이 형 거 봤나 보다.
뭐 이런 그 생각을 했었을 것 같은데 일단은 본진 게이트 출발했고 그다음에 zealot 바깥쪽으로 내려보내면서 상대방을 좀 저글링 생산해라 라는 식으로 협박을 하고 있는 이런 모습이고요.
이멀 먹네?
네, zealot 찌르기 하면서 11시 쪽에 확장 준비하고 있는 김기훈 선수예요.
네. 네.
뒤에 저글링 두 개가 있습니다.
히드라로 상대방의 앞마당 쪽을 돌파하면서 경기를 끝낸 박준오 선수와 하늘 선수의 경기도 있지 않습니까?
네.
여러 가지로 이제 머릿속에 이전 그 24강 안에서의 프로토스 대 저그의 어떤 양상 자체를 그려가지고 왔을 것 같은데 뭐 그 과정이 되풀이 되지 않을 수 있도록 김기훈 선수는 플레이를 조심스럽게 하지 않을까 싶어요.
네. 저글링 추가 생산하고 있죠. 센터 쪽으로 병력 보내고 있습니다. 가스 채취 준비하고 코어 올리는 김기훈.
그래도 어느 정도 틀은 짜왔네, 기훈이 형이.
네.
11시에 넥서스를 먼저 올렸습니다.
예, overlord로 저 입구 쪽 확인을 하면서 뭐지? 왜 zealot들이 저쪽에 있을까 하면서 혹시 본진 플레이를 하는 건가? 라고 생각을 했을 수도 있겠습니다만 이미 확인을 했죠.
네.
네.
예, 저쪽에 뭐 가스통 자체가 늦다면은 뭐 당연히 11시 확장이니까요.
그렇죠.
네.
저 왼쪽 방향으로 지금 들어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네, probe가 이동하는 것도 지금 overlord로 확인을 했기 때문에 확실히 확신을 가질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뭐 테크를 급격하게 빨리 올려서 자신을 괴롭히거나 아니면 확장을 하거나 둘 중에 하나, 아니면은 뭐 전진 건물 이렇게 셋 중에 하나 이렇게 지금은 파악을 해야 될 거기 때문에 네.
11시 쪽 두드리고 있어요.
예, 에그 두 개를 파괴하게 되면은 진입 가능하죠.
예, 건물을
네.
예.
예, 그래서 이제 pylon까지도 미리미리 자, 건설을 해 놨죠.
네.
모르나?
자, 캐논 하나를 지어야 되겠습니다.
네.
알죠, 알죠.
Lair tech.
여차하면은 캐논까지 이제 건설을 할 수 있도록 pylon을 일단은 세워놨고요. 본진에서 이제 이 정도의 건물을 가지고 뒷마당 확장 기지를 가져가겠다라는 이런 의도를 가지고 온 것은 이제 눈에 보이는 대로 확실한데 이후에 어떤 식으로 경기를 운영하느냐, 예, 이게 가장 중요하겠죠.
오질 때 뛴다 이러면 오질 때 뛸 것 같은데?
네. 자, 왼쪽으로 들어오는 상황을 좀 알아차렸고 캐논 공사까지는 끝났어요. 로보틱스 올립니다.
로보?
네.
네. 김기훈. 이제 조금 있으면 lair tech가 완성이 되고요.
야,
네.
이건 좀 무리수인데요?
자, 조금은 어려운 운영을 이제 선택했네요.
3 hatchery. 네.
난이도가 상당하거든요.
네.
셔틀에 거의 모든 것이 달려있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그렇죠. 자, 소수의 zealot 가지고 입구 쪽 막아두고 있는 상황에서 lair tech 완성이 됐고 여기서 히드라 테크.
히드라다. 와, 다행이다.
네.
야, spire 갔으면 후달렸는데.
저그가 이제 테크가 올라가고 자원이 확보가 되면은 저 본진 뒤편에 있는 그 확장 기지를 지켜내기가 참 쉬운 것이 아닙니다. 예, mutalisk로 왔다 갔다 움직이면서 상대방을 괴롭혀도 되고 뭐 여러 가지 방법들이 생기기 때문에 그 전까지 이제 저그를 얼마나 효과적으로 괴롭힐 수 있느냐.
예.
요게 지금은 김기훈 선수의 포인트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네, 11시 쪽에 일꾼 붙이면서 이제 활성화 되고 있어요.
네.
그렇죠. 뭐 이렇게 프로토스가 뭐 로보틱스를 빨리 올리는 형태의 그런 빌드를 구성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특히 이 맵에선 저그 같은 경우에도 테크 빨리 올려놓고 오버 속업과 수송업을 빨리 해주면서 예, 드랍류의 그런 플레이를 상당히 많이 사용하거든요.
야, 근데 정우 입장에서도 빡세겠다. 정보가 아예 없으니까. 상대에 대한 정보가 아예 없어요, 지금.
네.
네. 코어도 돌아가고 있고, 예, 공격력 1단계, 뭐 dragoon reaver와 같은, 예, 요런 어떤 그 공격 패턴을 지금 준비를 한 것이 아닌가라는
가스 두 마리네, 근데. 저 실수인가?
네.
생각이 듭니다.
추가 게이트 늘리고 있죠. 그러면서 리버 테크도 이제 갖춥니다.
챔버.
아, 근데 잘 짜왔네, 나름.
과거에 종종 사용이 됐었던 다수의 dragoon과
네.
네.
리버의 그런 조합들, 이것도 정말 한 번의 싸움에 있어서 아주 많은 것이 달려 있다고 할 수 있겠는데, 자, 저그로서는 그것을 어떻게든 막아내면서 셔틀을 계속 지속적으로 견제를 해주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벽 타고 가자, 벽 타고 가자.
네.
네.
정면 싸움에서도 그 셔틀 체력 빼놓고 계속 위협을 가하게 된다면은 제대로 된 진출을 하기 힘들 것이고, 또 그 타이밍을 넘기게 됐을 때 저그가 드랍을 가게 되면 이게 리버와 이 dragoon들은 한데 뭉쳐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아, 근데 오버가 봤다. 오버가 본다, 이거.
대부분이.
그렇죠.
네.
수비를 하러 가는 길도 너무 멉니다.
네. 일단은 상대방의 의도를 overlord 찔러넣기로 확실하게 지금 파악을 했습니다. 건물도 다 봤고요. 나와 있는 유닛도 봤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리버 뽑아가지고 dragoon과 함께 지금은 밀고 나오겠구나라는 이런 생각을 지금은 가지고 있을 것 같습니다. 아래쪽에 있는 상대방의 병력을 진출시킬 수 있는 지역 쪽에 가스통은 다 부숴놓은 이런 그 상황이고요.
리버 하나 나왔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태웠어요.
일단은 한 번 흔들고 난 이후에 이제 dragoon이 쌓여질 때쯤 이제 저 속업된 셔틀과 더불어서 리버 다수가 한방 러쉬를 아마 오게 될 텐데, 예, 바로 그런 것들에 대항해서 어떤 식으로 유닛 조합을 해내느냐, 예, 요게 지금은 가장 관건일 것 같습니다.
저그가 리버에 털리느냐 마느냐인데 웬만해서 안 털리거든요. 오버 속업이 돼 있어가지고.
셔틀 이동하는 거 지금 확인했죠?
여러분들 이제 해설 소리 끄고도
네.
아무래도 이 corsair가 날아오지 않았기 때문에 뭔가 준비를 하는 것이 있다, 독특한 운영을 한다라는 것은 알고 있었을 것이고,
볼 수 있는데 게임 소리는 나오는데 해설 소리는 안 나오거든요. 그렇게 할 수 있는데 그렇게도 한번 해볼까요?
네.
자, 시야는 확보 제대로 해놨고요.
그렇죠. 드론은 그 길목을 전부 다 확인했습니다. 이거 내려서 준비를 합니까?
네.
흔들 준비를. 우선은 뒤에 히드라가 있어요.
아, 그래요?
네. 이거는 뭐 상대방을 좀 드론을 실제로 잡으면 좋고 아니면은 좀 귀찮게 하기 위한 이런 방법이라고 지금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셔틀을 보여줌으로 인해서 상대방이 바깥쪽에서 넓은 자리를 잡지 못하게 만들고, 그리고 나서 이제 two 셔틀에다가 리버를 더 실어가지고 이제 dragoon이 어느 정도 모였을 때 바깥쪽으로 나오겠다, 이런 의도로 지금 받아들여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압박만 취하고 난 이후에 뒤로
예.
네.
그자, 근데, 아, ling
빼면서 리버 하나 더
방법론
drop이다. 야, 이거
태웠어요.
자체는 나쁘지 않습니다.
빡세겠다. 야, 본진에 캐논
네, 여기도 드랍.
지금은 예,
예.
없거든요, 지금?
저그는 드랍을 활용을 해서 뒷마당을 깨고 상대방이
오!
와!
일단 멀티가 깨지게 되면은 이후에 소모전에서 약해지거든요.
네네. 그렇죠. 지금 11시 쪽으로 들어가거든요.
텅텅 비었죠.
네.
자, 병력 내려오는 상황인데 여기서 dragoon 히드라가 있습니다.
예, 리버 합류가 중요한데요.
네.
네, 리버.
조금 늦었고요.
자, 내려놓고 뒤로 지금 물러서고 있는 상황인데 그럼 11시 쪽에.
예, 굳이 여기서 싸우지 않더라도 여기서 재미 보면 그만인 저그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
자, 병력 내려가요.
몰라, 지금.
이제 뭐 유닛의 순환보다도 이 한 방으로 경기를 끝내겠다, 이런 생각을 가져야 될 것
예.
네, 리버
같은데요.
리버가 너무 앞에 있는데요.
들어갑니다. 전진.
자, 셔틀 체력 빠졌고요.
네.
아, 리버 터졌습니다.
아! 생명줄이 터져버린 거군요, 이건.
네, 그러면서 자원줄까지 피해를 받고.
아, 예. 건물을 끼고 그 다음에 그 옆에서 지금은 싸워보겠다라는 생각이었는데 마침 또 히드라가 GG.
네. 그렇죠. 체제 김기훈 선수의 작전을 원천 봉쇄하며 승리했다는 김정우 선수입니다. 승자전 가네요.
네, 뭐 방법론 자체는 나쁘지 않았다고 생각이 됩니다만은 김정우의 대응 자체가 너무나도 발빠르게 상대방의 뒷마당을 꾸준하게 건들면서 리버를 잡아내는 데도 성공을 거두면서 한 번의 어떤 교전에서 경기가 끝났죠.
예.
그렇죠.
예, 리버를 정말 이제 목숨처럼 아껴야 되는 이런 전략입니다. 예전에 이제 그 임성춘 해설이 활동하기 이전에 이제 데뷔를 했었던 로스트 템플에서 같은 시기였나요? 그 미니라는 아이디 쓰는 정재철 선수가 예, 무조건 이제 뭐 어떤 저그를 만나도 저런 식으로 dragoon reaver를 활용을 했었던 이런 그때의 기억을 생각해 보면은요.
예. 예.
예, 확실히 이제 리버의 활용도에 따라서 리버의 목숨에 따라서 이제 승리를 하고 안 하고 이런 게 많이 차이가 났었습니다.
네.